땅에 보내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Oh, Heavenly Father, Heavenly Father, open the heaven. 예수 믿으세요. 여러분들에게는 소멸하지 아니하는 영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Hello brother, Jesus give you eternal. Hello brother, Jesus give you eternal life. 여러분들에게는 소멸하지 아니하는 영혼이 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 여러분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버님, 예수님 믿고 천국 가셔야죠. 천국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예, 좀 있나요?
아니, 전도진 아직 없어요.
어, 없어요. 예, 그래요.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할렐루야.